근데 좀 근거 없는 근자감을 되게 좀 좋아해요. 그냥 왠지 저는 잘 될 것 같다.
어, 느낌에.
네, 그런 생각을 그냥 항상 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여기까지 오게 된 게 아닌가. 여기서도 근거 없는 자신감이지만 그래도 그 자신감을 위한 이제 준비가 있어야 이게 또 자신감으로 비춰지는 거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근자감은 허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음. 음. 네. 어차피 내 인생 망해도 멋있게 이현석 작가님 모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버 서기채널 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작가로 이번에 또 출연하게 됐어요.
어, 진짜로 약간 좋은 조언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책 제목부터 너무 임팩트 있었는데 망한다는 뜻도 되게 궁금하고 멋있다는 뜻도 궁금했거든요.
네.
이게 좀 어떤 뜻이 있으세요?
저는 결과도 물론 중요한데 결과까지 가는 저는 경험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결과가 망하더라도 경험이 좋으면 좀 그게 멋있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에 제목을 좀 짓게 된 것 같아요.
어, 좀 그런 경험이 있으세요? 약간.
책에서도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약간 망했다라기보다는 이제 좀 풍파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제가 자영업도 하고 회사도 가보고 유튜버도 시작하고 하면서 그 안에서 결과적으로 좋지 않았지만 경험적으로 봤을 때는 좋았던 일들이 좀 많았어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좀 보여드리고 싶었달까요?
음.
네.
어, 그래서 첫 구절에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나는 화초보다 빛나는 잡초.
네. 어, 맞아요.
사실은 지금 유튜브 모습 보니까 과거의 모습은 잘 모르잖아요. 그런 이야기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부유한 집안은 아니었기 때문에 약간 그런 친구들이 부러웠던 것 같아요. 온실 속의 화초 같은? 저는 이제 잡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혼자 조금 잘 살아가는? 그리고 좀 죽지 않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실질적으로 좀 강하고 가장 오래 남는 거는 빛나는 화, 이제 잡초가 아닐까 싶어서 저를 좀 잡초에 좀 빗대어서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어, 뭔가 환경이 어렵거나 이런 거는 어쩔 수 없긴 한데 이제 그 상황에서도 좋은 마음으로 잘 성장하시는 분도 있고 좀 어려워지는 분도 있잖아요.
어, 그쵸.
어떤 차이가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저는 약간 그 마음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 똑같은 환경에서 이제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은데, 저는 힘든 걸 힘들게 받아들이면 정말 결과가 힘든 거고, 힘든 걸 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결과값이 좀 달라지는 느낌이 들어서 저 역시도 이제 부정적이게 받아들일 때가 있었는데, 부정적이게만 받아들였을 때 결과가 결국엔 부정적인 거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럴 바엔 좀 즐겁게 한번 받아들여 볼까 했더니 결과가 좀 긍정적이게 받아들였을 때가 훨씬 더 좋아서 긍정적으로 좀 살게 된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사실은 이제 그 긍정 에너지가 약간 유튜브 보고도 많이 느껴지긴 하거든요.
아, 아,
친구들 관계에서도 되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래서 이제 처음에 한 관계 이야기 먼저 좀 해보고 싶긴 하거든요.
어, 좋아요.
네네, 좋은 친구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약간 그 비결 뭐 이런 게 있으세요?
이제 어릴 때는 막 그런 관계에 좀 집착을 좀 많이 하잖아요. 막 내 친구, 평생 친구 약간. 근데 지금 제가 좋은 친구들과 관계를 유지하는 거는 좀 그 관계를 좀 무던하게 생각하는 거? 그거에서 오는 편안함이 오히려 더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게 약간 섭섭함, 외로움, 상처 이런 것과 약간 대치되는 이제 개념들이잖아요.
어, 맞아요.
그런 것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또 친한 친구들일수록.
아, 네, 맞아요.
음.
오히려 친한 친구일수록 이런 관계가 소홀하면 어, 얘 나한테 별로 이렇게 좀 소홀하네? 그럼 내 친구 안 해야지. 약간 이런 마인드가 또 될 수도 있는데 친구들 사이에서 너무 붙어 있어도 더 관계가 발전되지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편안하게 그냥 서로가 필요할 때 연락해도 이제 그게 불편하지 않고 오랜만에 보는 친구인데도 되게 편안한 그런 관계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관계들이 훨씬 더 돈독한 것 같다.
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 책에서도 약간 곁에 두면 행복해지는 사람이라는 챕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의미가 되게 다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정의하시는 행복해지는 사람?
아, 음, 그게 이제 꼭 누구 하나를 말씀해 준 걸 찝는다기보다 그 카테고리별로 살면서 약간 그런 부분을 좀 크게 채워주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어떻게 되세요? 음.
이럴 때는 약간 요런 친구, 저럴 땐 또 요런 친구들이 있었을 때 곁에 있으면 되게 행복하다. 그런 마음에서 좀 그런 문장들이 좀 나왔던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관계에 있어서 에스엔에스가 이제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어, 맞아요. 맞-
어, 에스엔에스 보고 초라해짐을 느낄 때 또는 약간 질투심을 느낄 때 어, 한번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아요.
음. 저희가 에스엔에스를 볼 때 되게 그 사람들의 일상이나 약간 이런 걸 좀 부러워하 그런 게 막 질투나 힘듦이나 약간 현타라고 하죠.
음. 음.
약간 그런 것들이 많이 오잖아요. 근데 저는 반대로 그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자극을 받는 것 같아요. 오히려 저는 좀 그 안에서 좀 잘 살아가는 모습들을 훨씬 더 많이 봐서 오히려 에스엔에스를 독인지 약인지는 본인이 좀 결정하는 게 아닌가.
어, 선택하는 거네요. 그러면 작가님은 좀 에스엔에스 통해서 보여주고 싶은 모습? 뭐 이런 건 좀 어떻게 되세요?
어, 저는 아까 에스엔에스를 약으로 쓴다고 했잖아요.
음.
그래서 좀 더 제가 어, 한 사람으로서 열심히 사는 모습들을 좀 많이 다양하게 보여주려고 하거든요. 이게 그 누군가한테는 또 자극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네, 좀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오. 음, 그러 좋습니다.
맞아요. 네.
그냥 하다 보면 남의 시선이 조금 신경 쓰이잖아요. 유튜버시니까 숫자들도 댓글도 보이고 맞아요.
조회수, 네, 댓글.
근데 사실은 뭐 꼭 에스엔에스 하시는 분 아니더라도 남의 시선은 이제 독립되기 되게 어려우니까 좀 이건 좀 어떻게 케어하세요?
음. 네.
음,
저도 사실 남의 시선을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이제 제 책에서 나오는 이제 큐라는 형이 있어요.
음,
그 형도 유- 같은 유튜버를 하는 친구인데 그 형은 항상 화려하게 입고 정말 남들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신기하기도 해서 어떻게 그러냐. 근데 그냥 뭐 어때? 이 마인드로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생각해보면 뭐 어때? 라는 마인드 하나면 좀 그렇게 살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렇군요.
네. 네.
컨텐츠를 만들 때 약간 그런 생각 많이 들잖아요. 이제 사랑받는 컨텐츠를 만들 것이냐, 아, 또 내 자신의 모습을 보여줄 것이냐, 이거에 대한 갈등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어. 사람들이 좋아하는 컨텐츠와 내가 좋아하는 컨텐츠는 좀 다르잖아요.
음.
두 개를 적절하게 섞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게 결과값이 좋은 것도 전 중요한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과정에서 오는 저는 경험을 훨씬 더 크게 생각해요. 그래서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도 내가 해보고 이걸 통해서 또 다른 경험을 얻을 수 있다면 좀 그래서 적절히 사람들이 좋아하는 컨텐츠와 내가 하고 싶은 컨텐츠를 좀 적절히 섞어서 좀 이제 내보내는 것 같아요.
균형이 진짜 중요하네요.
아,
좀 만드셨던 컨텐츠 중에 좀 그러한 방식으로 좀 기억에 남는 거 있어요? 이건 대박 날 거야 했는데 안 되거나 반대로?
아, <laughs> 있죠, 있죠.
어, 어.
저는 그게 홀로석이라는 컨텐츠가 하나 있었어요.
어, 네.
제가 가게를 유튜브로 하면서 좀 같이 운영을 한 사 년 정도 했다가 가게를 이제 접었어요.
음.
그러고 나니까 자영업자가 얼마나 힘든지를 제가 누구보다 잘 아니까, 그래서 제 구독자분들 중에 도움이 필요한 데 가서 제가 직접 알바를 하겠다. 알바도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좀 홍보를 하고 해서 정말 노력과 시간과 힘듦이 다 들어갔지만 결과가 좋진 않았죠.
음. 어, 그렇구나.
왜냐면 저를 보시는 분들은 좀 유쾌하고 재밌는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보고 싶어 하셨는데 재미보다는 정말 일하는 모습과 그런 모습만 나가다 보니까 생각보다 좋아하진 않으셨는데, 저는 근데 그게 조회수가 안 나왔지만 저한테는 좀 제가 애착하는 컨텐츠이기도 해요.
음. 오. 앞으로는 좀 약간 어떤 컨텐츠 좀 만들어 보고 싶으세요?
유튜브도 워낙 트렌드가 빠르게 돌아가다 보니까 저는 좀 더 소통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뭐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의 나이와 지금 또 시작했을 때 나이가 좀 달라서 지금 또 제 구독자분들도 나이가 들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생각들도 많이 바뀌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컨텐츠를 뭘 줄 수 있을까 그런 걸 좀 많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책이 나온 것처럼.
맞아요. 네, 좋습니다. 약간 사회생활 이야기 한번 좀 해볼까요? 일 인분 몫을 해내는 어른이 된다는 것 이렇게 써주셨어요. 어, 이게 되게 현실적이면서도 되게 와닿는 이야기이긴 했었거든요.
네네.
막 어떤 뜻이 있으셨어요?
음. 어릴 때는 이 일 인분이 되게 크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음.
내가 생각하는 일 인분보다 더 많이 해야 좋은 사람이고 일을 잘하고 잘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좀 살아보니까 그냥 일 인분이라는 게 저는 이제 항상 받은 만큼만 하자 약간 요 주의거든요. 그냥 물론 받은 것보다 더 잘해야 좋겠지만 받은 것만큼도 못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일 인분이라는 건 받는 만큼만 잘해도 이 사람은 일 인분을 충분히 잘하고 있는 사람이다. 그 일 인분이라는 게 크게 대단한 건 아니다.
음. 어, 마음만 먹으면 어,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약간 압박에서도 많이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챕터 중에 뭘 해서 먹고살지 모르겠어요 이런 것도 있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저도 뭘 해 먹고 살아야 될까라는 생각은 사실 지금도 하- 가끔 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이 좀 어린 친구들 좀 많아요. 뭘 해 먹고 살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때 일단 뭐든 해라. 알바를 해라. 그냥 가만히 앉아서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뭐 한다고 해서 그게 생각이 나지 않는다. 막상 그렇잖아요. 막 하고 싶은 일을 막상 생각했는데 그거를 어떻게 실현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근데 이제 그럴 바에는 알바를 많이 해봐라. 알바는 돈도 주기도 하지만 저는 경험을 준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내가 패스트푸드점에서 일을 했는데 어, 하다 보니까 요리하는 게 재밌어서 요리로 나의 취업이 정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서비스직이 너무 잘 맞아서 서비스직으로 선택을 할 수도 있고, 근데 이런 거조차 없이 아, 내가 요리를 하면 좋을까? 서비스직을 하면 좋을까? 생각한다고 해서 그게 와닿지 않을 것 같아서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생각하는 것보다 행동하면서 또 알바 엄청 많이 하셨다고.
네. 아, 저 알바, 진짜 알바몬이죠. 네, 진짜 안 해본 알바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알바 뭐 나.
네. 제가 처음 알바를 했던 거는 중학교 삼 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어.
이제 전단지 떼는 알바가 있었어요.
음.
이게 붙이는 거는 약간 불법이었는데 이 떼는 거를 아파트랑 영합을 해가지고 아파트를 깨끗하게 해주는 그런 알바도 했었고, 국밥집에서도 일을 했었고, 좀 특이한 알바라고 하면 사우나 카운터 새벽 알바를 했었어요.
어.
공장 알바도 하고 옷가게 알바도 하고, 그렇게 해보니까 저도 이제 그 안에서 아, 이거는 좀 나랑 맞고, 아, 이건 좀 재미가 없다, 그러면서 조금 더 내가 하고 싶은 목표가 조금 더 뚜렷해졌던 것 같아요.
아. 음. 그러다가 이제 기업에 가시기도 하고.
아, 맞아요.
어, 그
그때는 저한테는 대기업이 목표였다기보단 안정적인 직장이 좀 목표였던 것 같아요. 월급을 꼬박꼬박 줄 수 있는 회사를 가자 해서 이제 아모레퍼시픽에 입사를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럼 나오신 거는 또 어떻게?
나온 거는 이제 한 이 년 반 정도 있었을 때 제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어.
회사원으로서의 이현석으로 빛나는 것도 좋지만 개인적인 이현석으로 빛나고 싶다.
음. 어.
왜냐면 회사에서 잘하면 그냥 잘하는 회사원 이현석이잖아요. 근데 나와서 지금처럼 무언가를 제가 따로 했을 때는 저로서 온전히 인정을 받는 거니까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냥 무작정 그만뒀어요.
음.
그때 이제 반영구 샵이랑 왁싱 샵을 오픈을 해서 이제 한 사 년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어. 어.
네, 그러면서 이제 인스타랑 유튜브 하면서 쇼호스트 일도 하고 여러 가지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많이 알바를 하니까 약간 어, 자신 안에 있는 목소리에 더 민감하고 충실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내 길이다 아니다. 되게 용기 있게.
용기보다는 좀 무모했던 것 같아요. 근데 좀 근거는, 근자감을 되게 좀 좋아해요.
어.
그냥 왠지 저는 잘 될 것 같다.
음. 아, 느낌에.
네, 그런 생각을 그냥 항상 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여기까지 오게 된 게 아닌가. 여기서도 근거 없는 자신감이지만 그래도 그 자신감을 위한 이제 준비가 있어야 이게 또 자신감으로 비춰지는 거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근자감은 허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음. 음. 네.
근데 그 준비라는 게 알바를 통해서 얻어진 경험과 경력도 있을 거고, 제가 어쨌든 한 전문 분야에서 좀 오랫동안 일을 했으니까 이런, 이 정도 내가 갖고 있으면 뭘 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이제 이렇게 그런 근자감으로 산 것 같아요.
음. 어, 좋습니다.
네.
이십 대를 가장 완벽하게 보내는 법이라는 너무 끌리는 제목인데, 어, 이거
네. 네. 그 이십 대를 가장 잘 보내는 거는 이십 대를 후회 없이 보내라.
음.
제가 생각했을 때 이십 대를 잘 사는 거는 이십 대로 돌아가고 싶지 않을 정도로 열심히 살아봐라. 막 노는 게 될 수도 있고 일이 될 수도 있고, 그랬을 때 그게 저는 이십 대를 좀 후회 없이 사는 것 같아요. 저는 이십 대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가끔 만약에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 네네.
만약에 너 이십 대 돌아가려면 돌아갈래? 그런 얘기 하는데 전 진짜 싫어요. <laughs> 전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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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렇게 치열하셨어요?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 열심히 살았던 거는 정말 그 시기 시기를 좀 버티려고 살았던 것 같아요.
어,
어쨌든 돈이 급했으니까 또 저는 그러니까 목표는 거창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나 돈이 없으니까 열심히 살아야지 해서 이제 그냥 그 시기 시기를 열심히 살다 보니까 경험이 되고, 그래서 지금의 내가 후회 없을 정도로 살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순간에 엄청 충실하셨던 것 같네요.
어, 맞아요. 저는 좀 순간에 충실하는 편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반대 맥락에서 약간 방황과 슬럼프에 대한 얘기도 하셨어요.
음. 네.
방황과 슬럼프가 세트로 찾아올 때.
아, 그렇게 막 열심히 살다 보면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되냐? 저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오히려 그 슬럼프나 그런 걸 극복한다고 안 했던 걸 한다거나 뭔가 더 무모하게 무언가를 할 때보다 온전히 아무것도 안 하고 한 삼, 사 일 정도 지나면 다시 뭔가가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엄청 명쾌하시다.
명쾌한 게 사실 이 책의 모토기도 해요. 너무 깊게 무겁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모든 걸 좀 가볍게 생각을 해라.
음.
그게 좀 제 철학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일 잘하는 법에 대한 얘기도 하셨더라고요.
제가 책에서도 얘기했지만 저희가 사회초년생들 보면 대부분 막 큰 기대를 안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모르니까 알려줘야 되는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보다 그냥 눈치만 있어라. 그러니까 남들이 하기 싫은 걸 하면 그것조차 예뻐 보이고 일 잘하는 사람으로 평가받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쓰레기가 많이 채워져 있어. 그럼 이거를 누군가는 비워야 되는데 그게 내가 되면 이것만 해도 기본적으로 좀 먹고 들어가지 않나.
음,
뭔가 막 보여주고 싶고 잘하고 싶고 한 게 당연히 좋은 건데, 저도 경험을 해보니까 선배나 회사는 저에 대한 기대, 기대가 있겠죠.
음, 그쵸. 어, 어, 음,
하지만 내가 생각하는 기대치와 회사와 선배가 생각하는 기대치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선배와 회사에 좀 예쁨을 받고 싶으면 오히려 꾸준히 일을 좀 먼저 선뜻하면 어, 되게 센스 있다, 잘한다, 이런 다음에 내가 어떤 일을 했을 때 그게 좀 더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마지막 인생의 방향키는 내가 쥐고 있다라고 한번 또 해볼게요.
네, 저도 아직은 나이가 많은 건 아니라 앞으로 또 바뀔 수도 있겠지만 그때도 그랬고 뭐 지금도 그렇고 모든 결정 권한과 그런 건 다 저한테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저희가 남들이 뭐 하란다고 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잘 되는 경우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게 잘 되더라도 남들이 조언을 해줬을 때 선택을 내가 한 거잖아요. 그래서 모든 선택을 내가 했을 때 뭐 잘 되고 안 되고는 본인의 키는 저한테 있다고 생각해요. 이 인생은 제 거니까. 네.
내 인생에 대한 책임감 그런 게 되게 크긴 하네요.
네.
그런 것도 있긴 한 것 같긴 한데 되게 정답을 되게 잘 정리를 하신 느낌이 좀 있긴 하거든요. 좀 약간 그런 비결이 있으세요?
결국에는 뭘 하면 더 내가 잘할까? 어떻게 보면은 힘든 일이 있을까를 생각해서 하다 보면 결정을 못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A와 B안이 있었을 때 뭔가 내가 이걸 선택했을 때 아, 이러면 어쩌지 저러면 어쩌지 막 이런 것 때문에 선택을 이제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어쨌든 뭘 선택해도 후회는 할 건데 내가 덜 후회하는 방향을 선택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요.
좋습니다. 여기 나를 사랑하는 사소한 방법이라는 걸 또 얘기해 주셨어요.
근데 진짜 사소해요.
어, 어, 네.
제가 저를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거울 자주 보고, 그리고 또 내가 평소 하지 않은 것들을 가끔씩 상으로 줬을 때 내가 나를 아낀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어,
내가 나를 사랑하는 법 하면 되게 막 거창할 것 같고 막 힐링도 해야 되고 책도 읽어야 되고 그럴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정말 내가 사랑하고 싶은 게 있으면, 예를 들어 체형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럼 운동을 하면 되는 거고, 내가 얼굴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럼 약간 시술을 하면 되는 거고, 그런 거에 대한 사소한 관심으로 저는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좀 하시는 거 있으세요?
저는 어쨌든 이렇게 보여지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관리를 평소에 좀 열심히 하려고 하거든요.
음. 어,
그 관리가 너무 오래 하다 보면 갑자기 좀 지쳐요. 그러면 이제 일주일에 한 번이나 뭐 갑자기 내가 먹고 싶을 때 하루 종일 배달 음식 시켜 먹는다든지, 예, 갑자기 뭐 하루 종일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침대에 저 누워 있어요.
오, <laughs> 진짜.
그랬을 때 저는 그것만으로도 내가 나한테 관심을 주고 사랑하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랬을 때 내가 편안함을 느낀다면?
좋습니다. 또 행복 이야기도 한번 해볼까요? 이제 챕터 중에 사람들이 의외로 모르는 행복의 진리라는 게 있어요.
저희가 행복의 기준치가 좀 대부분 좀 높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걸 조금 낮추면 사실 별거 아닌데 그냥 내가 안 해봤던 일상 중에 한 번씩, 그러니까 나의 틀을 깰 수 있는 것만 한 번 해도 저는 그게 되게 행복감으로 느껴지거든요. 직장인분들은 너무 바쁘고 맨날 더운 지하철에서 출퇴근을 하다가 집에 와서 에어컨 틀어놓고 누워있으면 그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서 좀 행복감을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거에서 좀 사소한 행복에 대해서 네, 말씀을 드리고 싶었죠.
어제 들으면 들을수록 약간 또 그런 느낌 계속 있는 것 같아요. 화려하면 화려할수록 더 화려한 걸 쫓기 마련인데 어떻게 이제 사소한 것에 대한 시선을 놓지 않을 수 있을까 궁금하긴 한 것 같아요.
맞아요. 어, 근데 그 사소한 걸 놓치지 않는 거는 기대치를 많이 낮추는 것 같아요.
어, 음,
저희가 요즘에 잘 살아야겠다, 열심히 살아야겠다의 기준이 되게 높잖아요. 뭔가 성공과 뭔가 결과값에 조금 많이 포커싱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사소한 것들에서 행복감이나 성취감을 느끼려면 나에 대한 기대치를 좀 낮추는 거?
음, 음,
생각보다 저희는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나는 대단한 사람이 아닌데 대단한 것을 하려고 하니까 힘들죠.
어,
근데 내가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내가 출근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음,
어, 월급 루팡만 안 해도 대단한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좀 사소한 것에서 행복을 좀 많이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네.
약간 모순적인 이야기로 들릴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어, 맞아요.
사소한 것과 또 아까 말씀하신 근자감.
내가 나를 낮추는 건 자신감을 낮추는 게 아니라 나에 대한 기대치를 낮추고 주면 행복을 더 빨리 찾을 수 있다는 거지, 자신감을 낮춘다고 이 기대치가 낮아지는 건 아니잖아요.
어, 음,
나는 이걸 못하는 사람이야가 아니라 어, 나는 이것만 해도 잘하는 사람이야가 이 마인드 차이인 것 같아요.
또 앞으로 꿈꾸시는 모습 이런 게 있으세요?
책에 나온 것처럼 저는 꿈이 막 대단하지 않아요.
네.
이십 대를 후회 없이 산 것처럼 삼십 대도 후회 없이 살았으면 좋겠다? 네, 그런 생각해요. 그러니까 또 이십 대의 치열함과 삼십 대의 치열함은 좀 다를 것 같아서 이십 대는 조금 더 돈과 시간을 많이 허비했으면 삼십 대는 경험으로 좀 많이 채우는 삼십 대가 돼서 나중에 봤을 때 어, 삼십 대 나 되게 즐거웠다.
음.
별로 돌아오고 싶진 않아. 이 정도로만 살고 싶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제 또 이십 대 청춘의 가장 큰 부분이 사랑이잖아요. 사랑이 단계별로 어려운 점들이 있어요.
네, 특히 이십 대 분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게 돈 없는데 연애 가능한가요? 막 되게 현실적이잖아요.
음, 음,
근데 제가 경험상은 돈 없이 연애는 안 된다, 이 마인드였던 것 같고, 근데 또 반대로 돈 없이 연애 가능하다고 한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음,
근데 좀 현실적인 건 누군가 한 명은 그러면 돈 없는 연애가 가능하다고 하고 안 가능하다고 한 사람끼리 연애를 하면 그게 힘든데, 둘 다 돈 없이 돈 없이 연애 가능해 라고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돈 없이 연애하는 게 막 비싼 곳에 가고 그런 것 때문에 못한다가 아니라 온전히 서로 좋아만 해야 되는 그 감정이 아니라 돈 때문에 생각되는 걱정, 자신감도 떨어지고 그러다 보면 이게 이 사람한테 표현이 되고 그러면서 이 관계가 좀 더 꼿꼿하게 발전하지 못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 돈 없이 연애는 힘들다 이렇게 좀 얘기를 했었던 것 같고.
너무 명쾌합니다.
아, <clears throat> 네.
좋습니다. 네. 어떤 사람 만났는데, 어, 약간, 어, 이 사람을 내가 사랑해도 될까? 안 될까? 이런 생각이 들 때, 이 사람한테는 좀 대시해도 돼, 안 돼? 이런 게 또 있어요.
저는 좀 짝사랑을 많이 해봤거든요.
아, 네네.
근데 짝사랑을 할 때 후회 없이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 했었어요.
어,
다가가보는 거죠.
음,
다가가봤는데 그 사람이 거절을 했어. 근데 그 사람이 불편하지 않은 선에서 계속 계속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그 사람이 좋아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근데 아닌 게 무서워서 다가가지 못하는 건 좀 바보 같은 일인 것 같아요. 저는 이십 대 때 막 한 사람한테만 고백을 한 네다섯 번도 해본 적이 있어요.
어, 어.
결국은 안 됐지만 근데 전혀 후회가 되지 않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랑을 아쉽다라고 하는 거는 그 안 해본 거에 대한 후회 때문에 그런 거니까 그 후회가 남김없이 표현을 해라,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어, 후회 없다로 다 이렇게 점철되긴 하네요.
그쵸.
그죠?
아, 저는 근데 모든 게 항상 후회 없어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맞아요. 후회 없다.
예.
이제 이걸로.
후회 없으면 잠도 안 오고 답답하고.
음, 그러면 또 너무 디테일하지만 고백하는 법.
아, 근데 이거는 그 사람과 상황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은데, 저는 근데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어, 음,
고백을 할 땐 타이밍이라고 하는데 서로의 온도가 맞는 타이밍도 있지만 그 사람의 생활 여건도 저는 좀 고려를 하면 이 고백률이 올라간다고 생각해요.
음,
예를 들어 취준생인 친구인데 취준생은 자신감도 조금 떨어져 있고 내가 연애를 해도 될지 말지 막 항상 고민을 하잖아요. 그럴 때는 고백을 하지 않는 게 맞는 것 같고, 이 친구가 좀 편안해졌을 때 고백을 하면 어, 이 친구도 그 안에서 어, 되게 좋은 친구다라고 생각을 하면 연애가 되겠죠.
어,
근데 너무 나의 감정에만 충실해서 얘의 온도를 생각하지 않고 나 너 좋아해 했는데 이 친구가 아직 나는 그 정도는 아닌데?
음,
하면 이게 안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의 생활 여건도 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좋습니다. 연애 잘하는 법? 이별까지 갈 예정이에요. 어.
근데 저도 막 사실 연애를 잘하진 않지만 연애 잘하는 법은 배려랑 그리고 좀 묻어난 관계도 좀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제가 아까 얘기했던 묻어난 관계가 그런 친구 관계나 인간 관계도 있지만 연인에 있어서도 뭔가 너무 이 사람의 인생에 내가 들어가려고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남사친, 여사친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 친구가 살아왔던 인생이 있는데 내가 들어간다고 해서 이 친구들의 인간관계를 다 끊어내거나 내가 마음에 안 든다고 이 친구 만나지 마, 이 친구 불편해 이렇게 하는 것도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네, 왜냐면 얘는 여기 살아왔던 거에 내가 추가가 되는 건지 나 때문에 살아온 건 아니니까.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씩만 생각하면 좀 오래 갈 수 있지 않나 라고 하는데 막상 연애하면 사실 그게 눈 뒤집혀서 어렵죠.
아, <laughs> 그쵸, 그쵸.
어렵죠.
마지막 잘 이별하는 법까지 해볼까요?
잘 이별하는 법.
<laughs> 네.
근데 저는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잘 이별하는 법은 없다.
음. 어.
어쨌든 이별하면 다시는 안 보고 이 친구는 못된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어쨌든 헤어지면 좋은 헤어짐은 없는데 그래도 최소한 예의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음, 음.
그냥 뭐 갑자기 내 기분이 그냥 헤어지고 싶어 해가지고 띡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라 보통 본인이 생각을 다 정리하면 이 사람한테 이게 표현이 되잖아요. 이 친구와 그런 얘기를 통해서 서로 좀 이렇게 헤어질 시간을 주는 거가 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좋습니다. 연애까지 한번 쭉 오늘 얘기해봤는데요. 좀 마지막으로 좀 전하고 싶은 말씀이 좀 있을까요?
네. 앞으로 뭐 서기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작가로서 오늘 이렇게 또 제가 처음 나왔는데 제가 여기 이 앞에 써는 문구가 하나 있었어요.
아, 네. 음.
이제 이기적이어도 괜찮다, 너 잘하고 있다, 그런 얘기들을 그냥 되게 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음.
이 책을 그런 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내가 마음 먹고 읽는 책이 아니라 그냥 쇼츠나 릴스 보듯이 가끔 저희가 화나는 일 있으면 막 친구한테 카톡하고 그걸로 풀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것처럼 그럴 때 읽었으면 좋은 책이다?
어, 네, 너무 좋습니다. 어차피 내 인생이 약간 내 책임? 이런 얘기도 말씀하신 것 같고, 망해도 멋있게, 멋이 진짜 후회하지 않게. 그렇게 또 이 책도 나온 거잖아요. 어차피 내 인생 망해도 멋있게, 진짜 많은 젊은 청춘들이 모토로 정말 명쾌하고 사소하지만 행복한 이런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좋은 인사이트와 좋은 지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